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 잘 보내셨나요? 벌써 십일월인데요. 날씨도 많이 추워졌네요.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오늘 자라 매장에 왔더니 예쁜 옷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자라 매장만 자세히 리뷰를 해볼게요. 자라 신발도 예쁜 제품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이 제품 너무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너무 귀엽죠? 멜린제인 스타일의 발레리나 플랫 슈즈인데요. 글리터 소재로 나왔기 때문에 겨울에 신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저도 장바구니에 담아뒀는데요. 세일만 조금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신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왠지 예쁠 것 같아서 신어봤는데 생각보다 예쁘더라고요. 지금 할인해서 삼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네요. 저는 이백삼십오를 신어서 정 사이즈로 구매했습니다. 군더더기 없이 좀 깔끔하게 나왔는데요. 발등 부분에 보시면 버클 여밈으로 되어 있는 디자인인데요. 굽은 사 센티미터입니다. 맨발에 신어도 양말에 신어도 예쁜 것 같은데요. 짧은 스커트에 입어도 너무 예쁘죠. 처음 구매하는 스타일의 신발인데 신을수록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찾아보니 오프라인에는 사이즈가 거의 안 남아있고 매장에는 찾아보니 몇 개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슷한 스타일로 찾아봤는데요. 버클 발레리나 플랫 슈즈 추천드릴게요. 신발 하나로 한층 더 매력적인 룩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 매장에 가신다면 꼭 한번 착용해보세요. 첫 번째 옷은 저도 구매한 제품인데요. 이 제품 먼저 리뷰할게요. 에코 시어링 쇼트 점퍼입니다. 자라 매장에는 사이즈가 늘 없는 것 같아요. 이 제품도 제가 원래 S small 착용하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없어서 저는 M 사이즈를 착용했는데요. 흔히 보이는 일명 뽀글 자켓, 그리고 또는 뽀글이 자켓이라고 불리우는데요. 깔끔한 round neck으로 나온 제품으로 다양한 이너에 매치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금색 지퍼가 포인트를 주는데요. 베이지 컬러의 지퍼 컬러가 금색이라 색상 조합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네요. 점퍼 안쪽에 안감이 있기 때문에 피부가 조금 예민하신 분들도 충분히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몽글몽글한 소재감에 단품만으로 따뜻해 보이고 충분히 포인트가 되는데요. 기대를 안 했던 제품이었는데 착용했을 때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기장은 골반 정도 오는 안정감 있는 기장감으로 나왔습니다. M 사이즈 착용했을 때도 커 보이지 않아서 저는 일단 스몰 사이즈로 주문은 했는데요. 자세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매장에 찾아봐서 S small 사이즈를 입어봤습니다. 스몰 사이즈보다 확실히 S small 사이즈를 착용했을 때 핏이 개인적으로 더 마음에 들었는데요. 어, 사이즈 때문에 저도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요. 후드티를 입거나 또는 이렇게 겨울에는 이너를 좀 두껍게 입잖아요. 그래서 한 치수 크게 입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서 저는 최종적으로 스몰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지금 착용해본 사이즈는 스몰 사이즈고요. 지퍼가 조금 쪼글거린 듯한 느낌이 들죠. 그래도 핏도 예쁘고 저는 잘 구매한 것 같아요. 이 제품 정 사이즈로 추천드리지만 이너에 따라서 한 치수 크게 착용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페이크 스웨이드 오버셔츠를 입어볼게요. 이 제품은 조금 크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정 사이즈로 S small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round neck에 긴 소매 오버셔츠 디자인으로 나온 제품이네요. 요즘 브랜드마다 스웨이드 가방, 스커트 등이 많이 보이는데요. 스웨이드 소재의 오버셔츠는 자라 매장에서 저도 처음 본 것 같아요. 스냅 버튼 여밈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매 쪽을 보시면 소매는 손등을 덮는 롱한 기장감으로 나왔네요. 전체 클로징 했을 때 높게 올라오는 넥라인이 조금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는데요. 핑크 스웨이드에 골드 버튼으로 고급스러운 룩에 포인트를 주었는데요. 블랙 바지보다는 연청 바지나 또는 베이지색 그리고 아이보리 롱 스커트 입어주시면 한층 더 예쁠 것 같아요. 저는 S small 착용했을 때 작지도 크지도 않은 적당히 여유감이 느껴지는 편이었는데요. 정 사이즈로 구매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단품으로도 그리고 아우터로도 활용하기 좋은 편인데요. 기장은 백육십육 기준 어, 골반 정도 오는 기장감으로 나와서 다양한 하의에 부담 없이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흔히 볼 수 없는 핑크 컬러의 스웨이드 오버셔츠라 매장 가신다면 한번 착용해보세요. 이번에는 니트 미니 스커트를 입어볼게요. 니트 자켓과 셋업으로 나온 제품인데요. 저는 스몰 사이즈를 착용해 볼게요. 신축성 있는 허리 디자인의 하이 웨이스트 스커트로 나왔네요. 니트 소재의 스커트라 힙부각이 심할까봐 조금 걱정했는데요. 오히려 안 붙게 나와서 조금 잘못 입었나 싶었는데 A라인으로 나와서 그런지 아니면 또 소재 때문에 그런지 뒤쪽은 살짝 뜨는 편이네요. 허리 쪽은 주먹이 들어갈 만큼 크게 나온 것 같아요. 하지만 니트 소재라 흘러내린 편은 아니고요. 바디라인을 부담스럽지 않고 자연스럽게 감싸주는 예쁜 핏으로 나온 것 같아요. 기장은 많이 짧게 나온 편인데요. 조금만 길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부츠 또는 검정 스타킹에 착용해주시면 덜 부담스럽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니트 스커트에 셋업으로 나온 볼륨 슬리브 니트 재킷을 입어볼 건데요. 앞면 스냅 버튼으로 되어 있고 저는 스몰 사이즈를 착용해 볼게요. 먼저 제가 입고 간 기본 블랙 스커트에 입어봤는데요. 그레이 컬러라 하의는 다양하게 매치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손목으로 내려갈수록 더 가늘어지는 넓은 암홀 디자인으로 나왔는데요. 앞쪽 파임은 조금 있는 편이네요. 이너 나시와 함께 착용해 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허리 라인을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디자인으로 나왔기 때문에 한층 더 다이어트한 듯 가늘어 보이게 해주네요. 이번에는 니트 스커트와 함께 착용해 봤는데요. 단품 착용했을 때도 예쁘지만 역시 셋업으로 착용했을 때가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손목으로 내려갈수록 더 가늘어지는 넓은 암홀 디자인이라 부담스러울 것 같았는데 착용 시에 핏이 예쁘게 떨어지고 몸매 라인을 예뻐 보이게 해주는 옷이라 마음에 들었는데요. 이 제품 기장감은 골반 아래로 오는 롱한 기장감이라 다양한 하의에 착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모델 것처럼 청바지에 착용해도 예쁠 것 같아요. 앞쪽을 보시면 요즘 잘 안 보이는 후크 연임 처리로 되어 있는데요. 단추가 안 보여서 룩을 확실히 더 심플하게 보이게 해주는 것 같아요. 자켓은 노카라 디자인이라 단정한 느낌이 드네요. 짧은 스커트라 좀 부담스럽다고 했는데요. 가디건 재킷이랑 같이 착용했을 때는 앞뒤를 안정감 있게 잡아주다 보니 덜 부담스럽게 느껴지더라고요. 유니크하면서 트렌디한 무드라 마음에 들었는데요. 직접 착용해봤을 때 괜찮은 원단과 핏이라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자라 매장에 스웨이드 옷들이 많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스커트 컬러도 예쁘고 롱스커트가 저도 한 개 필요해서 이 제품 가지고 왔는데요. 저는 착용한 사이즈는 S small 사이즈입니다. S small 사이즈 착용했는데도 사이즈가 크고 그리고 허리 부분은 좀 두께감 있게 나온 편이라 허리 라인을 잘 잡아주지 못하는 편이네요. 스커트 전체가 프리즈 스타일이 아니라 오른쪽 한쪽만 프리즈로 되어 있어 예쁘다고 생각해서 저도 입어봤는데요. 다리 라인 부각 없이 누구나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 나왔지만 예쁜 라인을 못 만들어준 것 같아요. 제 키가 백육십육인데요. 발목 위로 살짝 올라오는 기장감으로 나왔네요. 따뜻한 스웨이드 재질로 부드럽고 뽀송하면서 분위기 있는 무드를 만들어주는 편인데요. 누구나 어울릴 만한 롱스커트일 것 같았는데 허리 라인 부분이 조금 아쉽게 나온 것 같아요. 마지막 룩은 스웨이드 스커트 예쁠 것 같아서 가지고 온 가디건인데요. 이 제품은 저는 S small 사이즈를 착용했습니다. 짧은 길이의 브이넥 가디건으로 나왔는데요. 패치 포켓 디자인이 특징인 가디건이네요. 생각보다 짧지 않은 기장감이라 허리선까지 오는데요. 그래서 부담 없이 착용 가능할 것 같아요. 세련되고 부담스럽지 않은 브이넥 디자인으로 착용했을 때 얼굴도 조금 더 가름해 보이게 해주는 것 같은데요. 크롭 기장감이지만 허리서 살짝 위로 올라오는 기장감으로 나왔기 때문에 다양한 하의에 매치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조금 헤어감이 느껴지는 편이라 저는 착용했을 때 조금 따갑더라고요. 베이지 톤의 피부톤을 화사해 보이고 핏감도 예쁘고 따뜻한데 어, 조금 따가운 거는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피부가 조금 예민하신 분들께는 추천을 안 드릴게요. 브이넥 파임이 깊은 편이 아니라서 데일리하게 입기가 좋을 것 같은데요. S small 사이즈 착용했을 때 저는 살짝 여유감이 느껴지는 편이었는데요. 평소 입으시는 정 사이즈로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디건과 같은 톤의 단추를 매치했기 때문에 통일감을 주었는데요. 가디건 양쪽에 포켓이 있기 때문에 볼륨감 있는 실루엣으로도 만들어주네요. 착용했을 때 예뻐서 저는 구매할까 했었는데 따가운 편이라 두고 왔는데요. 계속 생각나는 가디건이라 다시 가서 한번 이 제품 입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도톰한 소재의 예쁜 핏의 가디건을 찾으셨던 분들께 이 제품 추천드릴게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주는 이제 본격적인 겨울이잖아요. 그래서 패딩 제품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